안녕하세요 예비 신랑 신부님, IWC 인천웨딩입니다. 오늘은 똑소리 나는 혼수 준비를 하실 수 있는 저희 제휴업체를 소개해드릴게요. 전국 사백팔십여 개 매장 중 롯데하이마트 인천점이 오 위 안에 드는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영상으로 같이 한번 둘러보실까요? 롯데하이마트 인천점은 인천 남구 주안동 동양장 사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전체 오 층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일 층은 커피숍, 이 층은 모바일 컴퓨터 기기, 삼 층은 주방 생활가전, 사 층은 에어컨, 김치냉장고, 공기청정기, 오 층은 티비, 세탁기, 건조기, 냉장고 등등 가전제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
어, 예쁘다. 아까 그 정수기랑 세트인가 봐요. 그런가 봐. 믹서기, 밥솥.
우리 예비 신랑 신부님의 관심 품목인 혼수 상품은 삼 층에서 오 층에 전시되어 있고 다양한 브랜드의 제품을 한 곳에서 비교해 보실 수 있으며 IWC 인천웨딩 고객님들께만 제공되는 특별한 혜택도 준비되어 있으니 많이 문의해주세요.
하이마트 일 층은 커피숍입니다.